우리가 경제학자들이 왜 소득 불평등 연구를 많이 안 하느냐, 저도 거기에 동의하는데 먼저 연구를 우리가 하고 싶은데 어려운 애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애로는 사실 데이터죠. 그래서 그 소득 불평등에 대한 데이터가 사실 정확한 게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survey 데이터를 쓰는 것도 당연히 물어본 거에 사람들이 얼마나 대답을 잘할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특히 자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재산세를 뭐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여전히 정확하지 않은데, 특히 이제 우리 경제학자들이 많이 쓰는 게 WID 데이터를 많이 쓰는데요. 이 WID 데이터가 사실은 상당히 부정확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보면 그냥 tabulation을 갖고서는 그걸 interpolation 해서 쓰기 때문에 굉장히 부정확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연구 애로가 있고요. 특히 이제 자산에 관해서는 또 나라마다 또 기준이 또 다르고요. 그래서 이거 국제 비교도 사실 쉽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이제 이건 뭐 그냥 일종의 self promotion인데 <laughs> GRID 프로젝트라 그래가지고 통일된 기준 하에서 각 나라의 행정 자료, 그러니까 그야말로 국세청 자료죠. 각 나라마다. 그 사실상 거의 전수조사에 가까운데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한 20년, 최소 20년간 나와야 되고 전수조사에 가깝게 해서 그런 데이터를 모아서 이제 하자는 시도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참여하고 있어요. 여기 이정민 교수님이랑 이제 저랑 이제 동국대 한종석 교수랑 그다음에 한국은행의 서재영 박사랑 이제 참가하고 있고, 건강보험공단 이렇게 해서 국세청의 데이터를 받아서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이제 phase 1은 13개국인데 이미 나와 있고요. 웹사이트 그냥 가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phase 2에 우리나라가 참가하고 있는데 아직 진행 중이라서 저희가 데이터 결과를 아직 final approval을 못 받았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못 드리는데, 이제 이게 나오게 되면 저희 연구에 많이 도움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득 불평등 연구가 어려운 이유 두 번째는 이제 이론으로 들어가서 또는 뭐 사실 기존의 거시 모형들이 대부분 이제 representative agent 모형을 쓰다 보니까 뭐 불평등을 당연히 얘기하기가 어렵죠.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컴퓨터 계산 기술이 이제 획기적으로 발달돼 가지고 heterogeneous agent 모형을 이제 계산을 할 수 있거든요. 과거에는 이제 heterogeneous agent 모형을 계산하려면 슈퍼컴퓨터에 넣고서 돌리고 슈퍼컴퓨터 돌아가는데 엄청나게 비싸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이제 노트북에서도 이제 이런 모형이 다 돌아가니까 앞으로는 좀 더 많은 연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다음에 이제 WID 지니 계수를 제가 하나 비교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빨간색이 WID 우리가 많이 쓰는 데이터인데 이게 지니 계수인데요. 보시면 이제 들쑥날쑥하기도 하고 계속 올라가다 최근에 조금 떨어지는데요.
그에 반해서 이제 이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보시면 아까 박정수 교수님도 말씀하시고 신관호 교수님도 말씀하시고 우리가 사실은 조금 오히려 더 개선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좀 추세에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이 사실 이 국세청 데이터를 얻기가 어려운데 국회의원들이 달라고 그러면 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용혜인 의원이 이제 아주 짧게 리포트를 한 게 있는데, 이거 보시면 기간은 좀 짧긴 합니다만 좀 개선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근데 이제 코로나 때 이후에는 또 약간 악화됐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기간을 보면 조금 다시 악화되는데, 근데 전체적인 추세는 개선되는 추세다. 아까 신관호 교수님 말씀하시고 박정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그리드 프로젝트에서 하는 거에도 보면은 저희는 20년이라서 2002년부터 2022년까지 있는데 2006년 기준으로 해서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못 보여드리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역시 이제 보시면 이제 지니 계수가 이렇게 쭉 개선되고 있다. 2010년부터 보시면 이 추세는 조금 더 앞으로 가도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10분위 배율도 보면은 개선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코로나 기간 때는 당연히 불황이 오면은 어려운 사람들이 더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이 약간 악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19년 이후에는 지니 계수가 소폭 상승하고 있는데 뭐 이게 계속될지 아니면 뭐 경제가 좀 좋아지면은 개선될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민주연구원에서 나온 리포트가 있는데, 그것도 역시 이제 이것도 이제 국세청에서 국세청 데이터를 받아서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근로소득 부분 보면은 뭐 기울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점차적으로 개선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합소득, 통합소득으로 봐도 뭐 크게 악화되진 않고 그대로 있거나 약간 개선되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우리가 박정수 교수님 <laughs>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느끼는 거랑 왜 이렇게 실제 데이터는 다르냐, 이제 이게 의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그 답이 뭐 아까 박정수 교수님도 몇 가지 말씀해 주셨지만 아까 신관호 교수님 소득 이동성 얘기하셨는데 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체감하는 부분이 꽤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헬조선, 젊은 사람들 헬조선 얘기하는데 저는 이 말에 절대 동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역사적으로 지금 굉장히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 위상이 높은 기간 아닙니까? 솔직히 말하면 사실 우리가 뭐 잘 사는 축에 지금 속하는데, 어쨌든 헬조선, 그래서 저희 외국에서 많이 살아보셨지만 막상 외국에서 살면 굉장히 불편하고 우리나라가 더 지금 살기 좋은 부분도 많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의료보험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미국에서 그 파산한 사람들의 70%가 사실 의료비 못 내서 파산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사실 그 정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의료보험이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어쨌든 그래서 헬조선이 한데 소득에 있어서는 데이터로 보면 분명히 불평등이 개선되는 추세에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조금 추세가 좀 멈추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관호 교수님 강조하신 자산 불평등이 중요하다는 점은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자산 불평등은 우리가 데이터 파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몇 개 나라 데이터가 가능한 나라들은 사실 재산세, 특히 이제 금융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 나라들이 있거든요. 노르웨이 같은 나라들은 이제 여러분들 은행에 있는 돈 그거에 맞춰서 세금을 아예 내게 돼 있어. 그런 나라들은 이제 다 그 나라 국세청에서 자산까지도 모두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데 그런 나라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자산에 대해서는 사실 국가 간 비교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 다음에 이제 소득 이동성이 중요하다는 점에 이제 동의를 저도 하는데 결국 우리가 inequality를 볼 때 이게 static한 걸 볼 거냐 다이내믹한 걸 볼 거냐의 이슈인데요. 그러니까 지니 계수나 이런 건 어느 한 시점에 횡단면을 잘라서 보는 거니까 그냥 static inequality다, 어느 시점에서. 다만 이제 소득 이동성을 얘기하면 우리가 dynamic inequality를 보는 거죠. 그래서 dynamic inequality를 측정하는 방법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신관호 교수님 아까 말씀하신 계층 이렇게 몇 소득 뭐 1분위에서 뭐 10분위로 올라간다 또는 중위소득으로 올라간데 얼마나 걸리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제 요건 이제 OECD 국가들 소득 불평등 이제 지니 계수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 X축은 before tax and transfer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부가 개입하기 전 시장 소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Y축은 after tax and transfer니까 정부가 소득 좀 재분배 다 한 이후에 지니 계수인데요. 제일 첫 번째로 우리가 눈에 띄는 거는 우리나라가 보면 before tax를 보면 OECD에서 제일 평등한 나라예요. 두 번째는 이 45도 선은 뭐냐면 정부가 재분배를 안 하면 45도 선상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45도보다 모든 나라들이 다 아래 있습니다. 그럼 모든 나라들이 이제 소득 재분배를 하는데 다만 45도에서 멀리 있을수록 정부가 개입을 많이 해서 소득 재분배를 많이 하는데 아까 박정수 교수님 지적하신 것처럼 45도에서 멀리 있는 나라들을 보면 북구라파 나라 내지는 사회주의 하던 나라, 유럽에서 그런 나라들이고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제일 적게 하는 나라긴 한데 이제 우리는 아까도 뭐 지적하셨지만은 이게 현물, 신관호 교수님 지적하셨듯이 현물이나 뭐 그런 거 안 들어가 있고 뭐 무상교육 이런 게 안 들어가 있고 이건 이제 현금 cash transfer만 들어가니까 그다음 우리가 이제 국방비 지출이 상대적으로 높으니까 여력이 좀 부족하고 그래서 일단 소득 재분배 자체는 절대적으로 보면 우리가 평등한 나라고 그 대신 재분배는 좀 적게 하는 나라인 건 사실이다. 근데 이제 저희가 홍콩이나 싱가포르 이제 가끔 저희가 봐보면은 그 지표상으로도 소득 불평등은 거기가 훨씬 더 나쁘거든요, 우리보다. 근데 홍콩이나 싱가포르는 이 뭐 제조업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다 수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생필품은 굉장히 쌉니다. 가면은 뭐 부자들은 부자들대로 소비하는 품목이 있겠지만 서민들이 쓰는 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품목들을 싸게 거기는 공급하니까 사실 서민들이 느끼는 거는 기본적인 생활은 된다. 근데 반면에 우리는 이제 여러 이해관계나 이런 것 때문에 한국은행에서도 얼마 전에 뭐 리포트 냈지만은 수입 제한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과일 같은 거 보면 생필품이 우리는 굉장히 이제 비싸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오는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의 불평등도 우리가 꽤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보면 우리가 그렇게 절대 불평등한 나라는 아니다. 데이터로 봐도 그렇고요.
그러면 과연 왜 헬조선인가 하면은 질문을 요걸 하나 해보겠습니다. 가장 우리나라에서 부자 10명을 꼽은 다음에 그 중에 몇 명이 자수성가고 몇 명이 부모님으로부터 받았느냐. 이걸 한번, 이게 이제 뭐 아주 극단적인 통계량이긴 합니다만, 우리나라하고 미국을 비교해 보면은 미국은 가장 부자 10명 중에 8명이 사실 1세대, 우리가 잘 아는 워렌 버핏이나 뭐 일론 머스크나 빌 게이츠 다 자기가 이룬 거죠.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는 제일 부자 10명 꼽으면 한 두세 명 정도가 자기가 이룬 거고 나머지 이제 부모님한테 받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젊은이들이 느끼는 그런 불평등이 큰 게 아닌가. 그래서 dynamic inequality에 사실 이슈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저희가 이제 트럼프 뭐 국무회의 하는 것, 백악관 회의하는 것, 유튜브 같은 거 보다가 일론 머스크 거기 보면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billionaire들이 다 앉아가지고 국무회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 같으면 이거 받아들이기 힘든 정서에서, 그런데 거기는 보면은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막 높은 자리에 가는 거 국민들이 우리 같으면 야 어떻게 재벌이 저걸 하냐. 근데 거기는 자수성가해서 자기가 벌어서 했으니까 그냥 그걸 받아들이는 그런 기류도 있는 거고, 아, 저 사람이 정책을 하면 나도 잘 살게 해주나? 이제 <laughs> 그런 기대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dynamic inequality에 우리가 좀 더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GRID 프로젝트를 제가 간단히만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게 이제 요 세 분이 이제 시작을 한 프로젝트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불평등을 연구하는 데서 데이터의 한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한번 극복해보자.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20년의 패널이 있어야 됩니다. 패널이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행정자료여야 됩니다. survey 데이터는 취급 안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분석 기간이 20년 이상 돼야 되고, 요거를 만족해야지만 참여할 수 있게 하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참여를 이제 하게 됐는데, 그리고 동일한 방법으로 통계를 해서 통계량들이 다 나라별로 비교가 바로 가능하게 이제 돼 있고요. 그래서 이 웹사이트에 가시면 이렇게 GRID라는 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13개국은 이미 다 돼 있고요. 1차에서 그다음에 이제 second GRID phase 2라 그래서 보시면 까만 파란색으로 해놓은 게 1차에 이미 결과가 다 올라와 있는 나라들이고, 오렌지색이 요번 2차에 이제 참여한 나라들인데, 보시면 우리나라도 이제 참여해서 아마 금년 중반 내지 말쯤 되면 결과가 올라오지 않을까. 그래서 나중에 이게 올라오게 되면은 저희 연구자들이 소득 불평등 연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phase 1만 놓고 보면은 이 나라들의 소득 불평등이 어떻게 됐느냐 보면은 그 한 가지 특이한 사실이 아까 쿠즈네츠 말씀하셨는데 이 phase 1에 참가했던 나라들만 놓고 보면 지난 20년 동안에 소득 불평등이 감소한 나라들이 개발도상국들입니다. 아르헨티나, 멕시코, 브라질은 소득 불평등이 감소했고요. 오히려 소득 불평등이 늘어난 나라들이 우리가 아는 선진국들 또는 복지국가 했던 나라들. 특히 이제 복지 정책을 많이 했던 나라들 중에 소득 불평등이 나빠진 나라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민자들 많이 받은 나라들. 그래서 보면 이제 독일, 스웨덴, 뭐 캐나다 이런 나라들이 소득 불평등이 오히려 나빠지고, 아까 박정수 교수님 말씀하신 거랑 연관이 있는 게 성장하는 나라는 그나마 그래도 불평등이 좀 좋아지고요. 정체된 나라들은 좀 불평등이 이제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한 가지 재밌는 건 이제 피케티가 프랑스인데요. 프랑스는 사실 소득 불평등 변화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물론 이제 피케티가 자산 불평등 강조하긴 했지만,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막상 보면 우리가 갖고 있었던 선입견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데이터가 좋은 게 많이 나오면 좋은 연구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